차 방정식이 허근을 가질 때 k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. 일단 실근 하나가 있을 거거든요. 근 하나를 찾아야 됩니다. 일단 k가 k를 없애기 위해서 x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볼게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, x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 플러스 k 영이 됩니까? 요거 요거 없어지고 그러네요. 영 되네요. 음, 등호를 만족하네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라는 근을 가지고요. 그 다음에 조립제법 일, 삼, x의 계수가 k 플러스 이, 상수항이 k, 삼 차, 이 차, 일 차 상수의 계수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로 해주면은 음, 마이너스 일, 이, 마이너스 이, k, 마이너스 k, 영 이렇게 되네요. 자, 그러면은 x 플러스 일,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k는 영 이렇게 돼요. 자, 허근을 가져야 되니까 일단 실근 하나 마이너스 일은 나왔고요. 얘가 허근이 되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. b-제곱 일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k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. 일, k. 어, k는 일보다 큰 거죠. 음, 그래서 k는 일보다 크다. 요게 답이 되겠네요.